안녕하세요. 건강라이프 감니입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데 있어서 식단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들 다양한 식단 방법을 찾아보곤 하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저탄고지, 다른 말로 키토제닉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만큼 식단을 구성하는 데 있어 지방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동물성 지방인 포화지방은 멀리하고 식물성 지방인 불포화지방을 섭취해라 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시는 분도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혹시 식물성 지방에도 문제가 있다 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포화지방도 몸에 그렇게 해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오늘은 이렇게 식단을 구성하기 위해 몸에 좋은 지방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우선 다이어트에 있어 지방이 왜 중요하신지 아시나요? 지방은 가성비가 좋은 영양소입니다. 분해하는 데 있어 시간이 오래 걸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요. 일 그램당 구 킬로칼로리로 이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두 배 정도입니다. 그래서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 영상들에서 얘기했듯이 다이어트를 위해 탄수화물을 많이 제한하게 되어 이를 채워주기 위해 지방을 적절히 추가로 섭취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보통 저탄고지 식단, 다른 말로 키토제닉 다이어트라고도 합니다. 그 외에도 지방은 영양소 흡수, 세포막 구성 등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요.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바른 지방 섭취를 위해 지방의 구성 성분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앞서 얘기했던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은 엄밀히 말하면 틀린 말입니다. 지방은 글리세롤이란 분자에 세 개의 지방산이 각각 붙어 있는데요. 이 지방산의 종류가 수소 결합에 따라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누어져 있고 이것들이 각자 세 개로 섞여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지방에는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이 있고 비율의 차이만 있습니다. 여기서 포화지방산이 몸에 해롭다는 이야기에 모순이 생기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포화지방산이 안 좋다는 연구 레퍼런스가 적다던가, 식물성 기름을 가공하는 기업에서 대학 연구나 건강심의 등록을 해주는 기관에 지원을 해줬다든가 등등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영국 비비씨 방송 중 Trust Me in Doctor라는 의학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거기서 케임브리지 대학 교수들이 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코코넛 오일, 버터, 올리브 오일 순으로 포화지방산 비율이 높은데요. 이를 세 그룹으로 나눠서 섭취를 하고 그 후 콜레스테롤 수치를 측정하는 연구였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는 기본적으로 에이치디엘과 엘디엘로 나눠져 있으며 에이치디엘이 몸에 이롭고 엘디엘이 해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측정 결과는 교수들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는데요. 버터그룹의 경우 엘디엘 십 퍼센트 상승과 에이치디엘 오 퍼센트 상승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실제로 둘의 분포 비율이 삼 대 일이라 엘디엘은 십오 퍼센트까지는 차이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 올리브오일 그룹은 엘디엘의 변화는 없고 에이치디엘이 오 퍼센트 상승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마지막으로 코코넛 오일 그룹의 경우 엘디엘의 변화는 없고 에이치디엘이 무려 십오 퍼센트 상승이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된 논문도 있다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 바랍니다. 자, 그럼 돌고 돌아 이제 지방은 뭐 아무거나 다 먹어도 되는 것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현대인들이 체중 증가의 큰 이유 중 하나는 가공된 식품들 때문인데요. 가공된 지방들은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이 아닌 트랜스 지방산으로 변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마가린 쇼트닝, 그리고 에스트니와 식물성 유지, 가공버터, 경화유 등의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절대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불포화지방산도 분류가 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수소결합의 방식에 따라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다중 불포화 지방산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다중 불포화 지방산에서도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오메가식스 지방산으로 나뉘게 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경우 염증과 심혈관에 좋은 영향이 있으며 오메가식스 지방산의 경우에는 반대로 많이 섭취하게 될 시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활성산소도 높이게 되어 건강에 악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이 오메가식스 지방산에는 대표적으로 씨앗 기름에서 나오게 됩니다. 흔히 많이 사용되는 기름 중에는 콩기름, 해바라기 씨유, 포도씨유가 있으며 또한 참기름도 이에 해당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지방을 먹어야 하느냐? 바로 불포화 지방산이 주가 되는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 연어, 참치와 같은 생선이 대표적이고 들기름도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니 참기름 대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포화지방산으로 코코넛 오일, 육류, 라드, 그릭 요거트, 천연 버터가 있으며 버터의 경우 성분표를 확인하셔서 유크림 구십구 퍼센트 이상인 제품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하셔서 식단을 지방과 탄수화물을 적절한 비율로 구성하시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육류도 괜찮다고 해서 삼겹살, 곱창, 소등심과 같이 지방 비중이 높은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앞서 말했듯이 지방은 칼로리가 높아 분말 전도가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뭐든 적당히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로 튀김류도 고온으로 가열하여 산패가 일어나는 기름들을 튀김옷이 가득 머금기 때문에 칼로리도 높고 몸에도 좋지 않으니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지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도 사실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기존에 많은 다이어트를 하며 단순하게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 뭐 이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요. 더 세세하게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주로 다이어트와 관련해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저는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신경 쓰셔서 좋은 식습관을 갖는 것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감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